늦둥이딸의 결혼식 날, 아버지가 본 충격적 장면. 안녕하세요. 부산에 사는 육십이 세 박영수입니다. 늦둥이딸 지은이의 결혼식 날, 평생 잊지 못할 장면을 목격했어요. 딸이 세 살 때 이혼한 후 혼자 키웠는데 결혼식 날 뭔가 이상하더라고요. 화면을 두드리면 믿기 힘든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식장에 도착했을 때 딸의 표정이 묘했어요. 평소처럼 환하게 웃지 않고 자꾸만 저를 쳐다보더라고요.
아빠, 오늘 끝까지 봐주세요.
그래, 당연하지. 우리 딸 결혼식인데. 그런데 딸이 제 손을 꽉 잡으며 다시 한번 말했어요.
진짜요. 절대 중간에 나가시면 안 돼요.
왜 그런 말을 했을까요? 식이 진행되는데 하객 중에 유독 눈에 띄는 여자분이 있었어요. 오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데 계속 눈물을 닦으며 딸만 바라보더라고요. 신부 친구치곤 나이가 많았고 친척 같지도 않았어요. 왜 저렇게 우는 거지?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들었어요. 주례 말씀이 끝나고 딸이 갑자기 마이크를 잡았어요.
여러분, 오늘 특별히 감사드릴 분이 계세요.
그러더니 그 여자분을 무대로 불렀어요. 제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죠.
이분은 제가 세 살 때 헤어진 친엄마세요.
식장이 술렁거렸어요. 그제서야 깨달았어요.
육 개월 전부터 연락했어요.
딸이 눈물을 흘리며 말하더라고요.
아빠한테 미안하지만 엄마도 보고 싶었어요. 오늘만큼은 두 분 다 제 곁에 계셨으면 했어요.
전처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.
영수 씨, 정말 미안해요. 딸이 너무 보고 싶어서.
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. 딸이 우리 둘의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.
아빠, 삼십 년 동안 저 혼자 키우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. 전 세상에서 아빠가 제일 좋아요. 하지만 엄마도 용서하고 싶었어요.
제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. 그래, 알았다. 오늘은 너의 날이니까. 진짜 사랑은 미움을 넘어서는 용서 속에 있더라고요. 공감하신다면 댓글로 응원해주세요.